온라인 강의지만 퀄리티 높은 수업을 경험하실 수 있고요. 주 2회 이상 학사 일정 알림 서비스도 제공돼서 중요한 일정도 놓치지 않고 수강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듀사이버 평생교육원입니다. 컴퓨터 공학학위 빠르게 취득하고 싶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학점은행제를 활용한 현실적인 기간 단축 방법, 수강료 정보, 그리고 유튜브 전용 추천 코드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학점은행제는 대학에 가지 않고도 온라인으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예요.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병행하면 기간도 줄일 수 있죠. 하지만 두 가지를 동시에 준비하기엔 현실적으로 부담이 큰데요. 자격증 활용만으로도 충분히 기간 단축이 가능합니다. 특히 컴퓨터 공학 전공에서는 네트워크 관리사 2급, 컴퓨터 활용 능력 2급이 난이도가 낮아 추천드리는 자격증이에요. 두 자격증을 취득하면 총 20학점이 인정되어서 한 학기 정도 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빠른 학위 취득을 목표로 한다면 교육원 선택이 정말 중요하죠. 저희 에듀사이버 평생교육원은 컴퓨터공학 학위 취득에 필요한 모든 과목이 개설되어 있어요. 따라서 중간에 교육기관을 옮길 필요 없이 한 교육원에서 학위 취득을 끝내실 수 있어요. 또한 강의를 맡은 교수진의 91% 이상이 4년제 대학의 전임 교수들이에요. 온라인 강의지만 퀄리티 높은 수업을 경험하실 수 있고요. 주 2회 이상 학사 일정 알림 서비스도 제공돼서 중요한 일정도 놓치지 않고 수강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수율 또한 과목당 98% 이상으로 처음 시작만 하시면 충분히 완주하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수강료 안내 드릴게요. 저희 에듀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 진행하실 경우 과목당 45,000원으로 최저가로 수강 신청이 가능하고요. 플래너 배정을 희망하신다면 과목당 49,000원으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유튜브 전용 추천 코드까지 활용하면 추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코드를 에듀사이버 회원가입 페이지 추천 코드란에 입력해주세요. 회원가입 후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추가 혜택 안내까지 도와드릴게요. 단기간에 컴퓨터 공학 학위를 취득하는 현실적인 방법과 학점은행제 활용법, 수강료 정보까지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빠르게 학위를 취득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에듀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 시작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